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위원장님, 당초 밝히신 것과 달리 좀 대통령 탈당에 대한 구체적인 입장을 기자회견문에 반영 안 됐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대통령을 찾아뵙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당과 대선 승리를 위해 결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화해서 탈당 만류한 걸로 파악이 좀 됐는데 관련해서 어떻게 보시고 또 앞으로 입장 어떻게 정리하실 건지 궁금하거든요.
대통령께서 합리적인 판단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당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대위원장으로서 대통령께 정중하게 탈당을 권고드리겠습니다.
후보가 그 탈당 권유 등의 부정적인 입장인데 후보는 설득하셨나요?
제가 비대위원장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후보께서도 언론에 많은 말씀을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은 대선을 이기기 위해서 강력한 의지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성찰하는 보수 그리고 오만한 진보의 싸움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먼저 결단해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대선이.
그 이제 방금 말씀하신 대선 승리를 위해서 이제 빅텐트가 그 방법론으로서 필요한데 이제 위원장께서 생각하시는 그 빅텐트가 무엇인지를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그 중도 보수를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또 후보 같은 경우는 용광로를 얘기하면서 좀 더 넓은 외연을 이야기한 듯 보이거든요. 그래서 위원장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기에 대해서 후보님께서도 말씀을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자님들의 질문에, 빅텐트에 대한 질문에 후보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가령 이준석 후보라든지 이낙연 전 총리라든지 과거에 노동운동을 함께 하셨던 분들까지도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런 기사를 백브리핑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동의를 하고요. 저희가 대선 승리를 위해서 통큰 연대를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동안 당의 판단으로 배신자 낙인을 찍혀서 당을 떠나신 분들, 그리고 뿌리가 달라도 가치가 같은 분들, 잘못했고 잘못한 것을 아시는 분들, 성찰하신 분들까지 모두 저희가 통큰 연대를 통해서 이번 대선 이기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큰 연대 전에 저희가 먼저 해야 될 역할은 이번 당내 경선에서 함께 경선을 치렀던 예비 후보님들을 모시는 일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나 홍준표 전 예비 후보 분들 모셔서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당은 결연한 의지를 보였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동훈 전 대표께서도 당에 요구하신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충분히 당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제는 한동훈 전 대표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께서 응답해 주실 차례입니다. 당은 한동훈 전 대표를 비롯한 많은 분들을 정중하게 그리고 예우를 갖춰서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헌 당규 개정 같은 것을 통해서 이제 당과 대통령과의 관계를 개선해 나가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제 대선이 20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비대위원장님께서 하실 수 있는 역할이 좀 제한적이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당헌 당규 개정은 저희가 준비된 안을 가지고 전국위원회를 소집해서 금명간에 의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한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당의 쇄신한 의지를 갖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간을 가지고 당의 개혁 방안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있을 김문수 정부에서의 역할들을 당이 선거 기간에서 계속해서 공식적으로 요청하는 브리핑도 이어나가겠습니다.
아까 통큰 연대 말씀하셨는데 최근 그 선대위 동선 보면은 그 부정선거 주장했던 석동현 변호사도 포함되기도 했고 어제 도배수 의원께서 부정선거 옹호 영화 관련 기자회견도 하셨는데 당내에서 이게 아직 정제가 안 됐다는 입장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저희 김문수 후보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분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진영과 관계없이 대한민국 국민을 모두 통합해야 할 위치에 있습니다. 좌에 있든 우에 있든 모든 국민을 섬기고 모셔야 할 자세가 되어 있는 것이 후보여야 하고 정치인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진영에 있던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다는 판단이 든다면 저는 후보께서 또 당이 함께 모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까 윤 전 대통령 만나시는 거 최대한 빠른 시일 내라고 하셨는데 예전에 인터뷰에서 이번 주 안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최대한 빠른 시일이 어느 정도이고 또 아까 한동훈 전 대표나 홍준표 전 대표 얘기하셨는데 그분들과는 직접적으로 연락은 좀 언제 취하실 건지.
대통령께는 최대한 빠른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대통령께서 이 안을 수용하는 것과 관계없이 당은 또 다른 절차를 고민하겠습니다. 가령 헌법 정신을 존중한다는 의미를 담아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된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당원 당규의 제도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가령 대법원에서 유죄 판단이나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받은 당원이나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단을 받은 당원은 당적을 3년 정도 제한하는 방안을 저희가 당원 당규에 같이 제도화할 수 있는 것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통령께서 탈당을 결정하는 것과 관계없이 별도로 또 당이 검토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국민 여러분들께 저희 국민의힘이 그리고 또 김문수 후보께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당의 쇄신 방안과 정치개혁에 대한 결연한 의지를 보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것이 선행되어야 한동훈 전 대표나 홍준표 전 대표께 연락을 드릴 수 있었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당이 그 입장을 발표했기 때문에 오늘 중이라도 한동훈 전 대표라든지 홍준표 전 대표 포함한 당내 많은 인사분들께 더 적극적으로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